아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양봉, 어, 가온장치 에, 벌통으로 배선되는 배선 과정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에, 우선 여기서 그, 이 특별히 배선 작업을 이렇게 자가로 하는 이유는, 어, 건축을 하다가 그 전선이 많이 남아 가지고 그래서 남는 전선을 활용을 하-, 하려다 보니까 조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미리 전선을 이렇게 그 T자에 꼽아 만들어 놨습니다. 이거는 그 농사용 접, 점적관 T자입니다. 탄성을 주기 위해서 스프링을 해놨고, 어, 이거를 이게 십삼 밀리미터 농사용 점적관, 어, 파이프입니다. 파이프고, 이게 한 십 년 동안은 제가 오미자 농사를 지면서 해봤는데 십 년 동안은 끄떡없습니다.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그, 그 껍질을 한 번 더 주는 겁니다. 편의상 탄력을 줘가지고 좀 도움을 얻고자 이렇게 스프링을, 인장 스프링을 이용해서 이렇게 걸어두고, 그 다음에 파이프를 끌고 나갑니다. 이게 T자와 T자 이렇게 연결이, T자, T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는 이게 물도 안 새고, 그, 저, 고압 분무기를, 저, 펌프로 해도 물 안, 안 새고, 연결이 되면 조금 힘은 듭니다. 이렇게 하면 이 물이 안 새고, 아이고, 재활용, 선을 재활용 하려다 보니까 미리 이쪽에 까놨는데, 여기 맞춰 가지고 이렇게 해서 잠깐 잘라내고, 전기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하는 일이 어렵습니다.
이래서 절연 테이프로 물이 혹시 들어갈 수가 있을까 싶었어요. 이 차 이렇게 하면 아, 흰선은 연결됐고, 이 선에 맞춰서 전선을 까내고 아, 절연 테이핑 처리를 해줍니다.
자, 이렇게 완료가 되었고, 여기서도 이, 이 관을 이용해서 이, 이 정도 우리 쓸만한 길이 정도 넣어 가지고 여기서 고, 저, 꼽아 놓으면 제일 끝트리는 물 새는 쪽은 실리콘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다시 또 여기 꼽아질 거 하고 여기 또 펴낸 쪽하고 이렇게 계산을 해서 미리 계산해서 잘라주고 이렇게 또 가지러 갑니다. 이렇게 해서 각 그 통, 통마다 연결할 수 있는 이렇게, 어, 배선을, 어, 여기는 통이 서른 개, 저 별통이 서른 개니까 서른 개를 해놓고 이걸 앞으로 당겨서 앞으로 해가지고 배선을 해가지고 통에 연결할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 통 한 통, 어, 배선이 되는 그런 작업 과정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